영국 EACF 차병준 목사입니다. 영국 선교를 위해서는 영국 사회와 영국 교회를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국은 아직까지 성공회를 국교로 하는 나라입니다. 나라와 왕실의 주요 행사 예식을 성공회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영국 의회 상원에 성공회 주교 이십육 명이 의원으로 있습니다. 우리는 영국에 나온 신앙의 거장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레는 평생 말을 타고 다니면서 영국 전역에 복음을 전하며 부흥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대전 이후에 영국 교회가 급격히 쇠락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세속주의입니다. 세속주의는 일반 사람들의 삶과 교회를 연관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기도는 영국 사회와 교회를 바로 이해하고 복음의 능력, 예수님의 십자가와 주되심과 부활의 능력을 회복하여서 영국 선교에 승리하게 하소서입니다.